한국 고대 명상 박장군 두 번째 이야기. 1년이 지난 후다. 해양대학교 최 교수는 박장군과 동반 수련 시마다 뒷목에 불편함을 호소해온다. 견디다 못해 박장군께 넌지시 한마디 던진다. 박 선생님, 뒷목이 불편하지 않으세요? 네, 조금은. 그렇지 않아도 선친의 기일이 언제세요? 라고 며칠 전 스승께서 갑자기 물으시며 흰색 도포를 입은 조상령이 보인다는 말씀에 요즘 고민이 좀 됩니다. 기일이 아마 오늘이나 내일쯤 되겠네요. 일반적 관습으로는 불효라 할 수 있겠지만 교회에서는 조상들의 기일을 중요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말은 안 했지만 좀채 이해가 안 가는 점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국내 최고의 기수련가라 자칭하는 작가 출신의 K씨에게 조상 천도제를 지냈었고 또 그 이후 십수년을 모시고 중국 기공을 연마했던 L씨에게도 조상 천도제를 크게 치른 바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어른께서 중음신으로 머물고 계시다니 긴가민가하기도 하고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마침 최 교수님께서 또 뒷목의 통증을 지적하시니 믿지 않을 수도 없네요. 아무래도 스승님께 한번 상의를 드려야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천도제를 시행하는 날이다. 소박하게 차린 과일상과 촛불만 있으면 영혼을 부를 수 있다. 경건한 몸짓으로 큰 절을 올리고 좌손에 든 박장군께 벽에 등을 기대고 가능한 편안한 자세로 명상에 들도록 유도한다. 의식의 긴장이 아니라 의식의 이완을 통해 삼매에 들기 때문이다. 깊은 침묵의 시간이 흐른다. 귀신처럼 알고 있다는 말처럼 영혼은 자기를 부르는 것을 알고 모습을 드러낸다. 흰색 도포를 걸치고 싹갓을 쓴 모습의 영혼이 나타난다. 그런데 줄줄이 이어서 각기 다른 옷차림의 영혼들이 등장하는 모습이 당황스럽다. 마치 빨랫줄에 걸린 듯 연달아 나타난다. 하나, 둘, 셋, 자그마치 12명의 영혼들이 사연을 안고 하늘나라로 떠난다. 조상들의 영혼인가? 아니면 무슨 사연이라도 있는 걸까? 잠깐 동안의 생각에 텔레파시가 전해진다. 본인이 생전에 주관해서 치렀던 천도제의 영혼들이란다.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더럽혀진 도포가 새하얀 비단도포로 바뀌면서 영혼은 옷깃을 여미고 하늘나라로 자기의 갈 길을 떠난다. 나머지 다른 영혼들도 하직 인사를 하며 하늘로 승천한다. 불교의 중음신은 기독교의 어느 경혼과 같은 의미이다. 이승과 저승의 틈바구니에서 지칠 대로 지친 영혼들의 모습에서 환한 미소를 머금은 천사들의 모습처럼 바뀐 영혼들의 퍼레이드를 목격한다.
아버님은 하늘나라로 편하게 가셨나요? 네, 새하얀 비단 도포로 입으시고 편안한 얼굴로 천도되셨습니다. 하며 환하게 바뀐 얼굴 표정과 깨끗한 차림새의 모습이었다는 설명에 박 장군의 눈시울이 뜨거워진 듯하다. 덧붙여 선친과 12명의 영혼의 관계를 설명하자 고개를 끄덕이며 그럴 가능성을 이해하는 눈치다. 일반적으로 영혼들이 천도될 때는 본인임을 증명하는 화면을 연출한다. 생면부지의 영혼은 자기임을 암시하는 얼굴의 특징, 예컨대 답례를 보여주거나 얼굴의 형태가 둥글거나 네모진 모습으로 또 가족들이 기억할 수 있는 과거의 행적을 보여준다. 어릴 때 세발자 전거를 타고 즐거워하던 장면이나 혹은 첫 번째 양복을 입었을 때의 개면적인 기쁨 등, 그리고 자살자는 마지막 죽음 직전에 바람에 날리는 ip사귀 소리 등등 쓸쓸한 장면들이 펼쳐지기도 한다. 그런 다음 깨끗한 옷차림과 해맑은 얼굴 표정으로 고마움을 표하면서 하늘나라로 천도된다. 선친의 일화 중 기억에 남는 몇 가지가 있다면서 박 장군은 옛일을 추억한다. 선친과의 추억 중 특별히 한 가지가 기억납니다. 한반도의 앞날을 예견하고 남쪽으로 미리 이주한 것은 특별한 예지력이었죠. 해방 이후 가족을 동행하고 평안북도에서 논산으로 이주한 지 한 달 만에 한반도가 북위 38도 선으로 분단되었죠. 그러한 예지력을 가지신 분이라 영혼들을 위한 천도제는 당연히 주관하셨을 것입니다. 정말 대단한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심령계는 수평이 아닌 수직의 등급으로 되어 있어 예지력 정도의 도력과 영계를 제압하고 지배하는 법력과는 천지 차이다. 무당들이 영혼을 볼 수는 있지만 천도가 불가능한 것은 예컨대 청와대 비서관의 부정을 경찰관이 알 수 있지만 처벌할 수 없는 것과 같다. 천도란 영혼의 세계를 조정, 지배할 수 있는 백회 수행자나 그것도 부족하면 제3의 눈, 인당혈을 운용할 수 있는 관음 수행자만이 가능한 일이다. 한결 뒷목이 편해졌네요. 하며 박 장군은 고마워한다. 미소 띤 박 장군의 얼굴에 선친과의 옛 추억담에 애틋함이 이어진다. 평안북도 강계시가 고향인 선친은 초등학교 교사였다. 3.1운동의 불길은 전국으로 활화산처럼 번져 북쪽의 도시들도 조용하지 않았다. 특히 고구려인의 기질을 제일 많이 가진 강계 시민들의 함성은 하늘을 찌를 듯했지만 총칼을 든 일본 경찰들의 무자비한 탄압에 맨손인 동포들에게는 계란으로 바위치기였다.
선친은 일본 경찰에 체포된 후 혹독한 고문을 당했는데 동료들과 함께 기회를 틈타 일경을 살해하고 탈주에 성공했다. 독립운동가에서 졸지에 1급 살인범으로 전국의 지명수배가 내려져 산길을 따라 도주하기를 며칠 만에 개마고원에 도착했다. 그 당시에는 통신이 늦게 전달되어 숨어 지내기가 수월한 탓에 그곳의 침지 덕분에 다시 초등학교 교사로 취업했다. 그러나 얼마 후 수배 전단이 그곳까지 도착하자 승복으로 가장하고 금강산으로 도피 행각이 이어졌다. 이곳저곳에 절에서 숨어 지내기를 12년 불교에 심취하며 세상을 잊고 스님의 모습으로 유랑생활을 했다. 해방되기까지 무려 십수년을 스님으로 살면서 불공도 드리고 주변 영혼을 위한 천도제를 주관했다. 하지만 천도제란 일반적인 법력으로는 불가하다. 그러한 옛 일들이 자신의 영혼에까지 따라다니다가 다시 후손에게 이월되었던 것이다.